자, 안녕하십니까. 주식톡 가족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우리 제약바이오, CDMO, 우리 모두의 가족들, 특히나 제약바이오의 진심인 정 원장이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삼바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24년 하반기 증시 대전망에 박 작가님과 저와 투톱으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박 작가님은 2차전지, 정 원장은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시장 환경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재료가 터지고 터지고 있습니다. 정말 자, 이제 영상을 꾸준히 보지 못하신 분들은 정말 셀링 포인트를 다 놓치고 매수 급소의 자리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분할 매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물량을 실어야 되는 자리가 슬슬슬슬이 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셀트리온을 보유하셨던 분이라든지 아니면 롱플레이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내년 상반기를 준비하신 분들은 주변에다가 이 영상을 좀 보내세요. 보내셔가지고요, 같이 보자. 이렇게 매일같이 무료로 중요한 셀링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혼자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제약바이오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2025년 상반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분들에게 링크로 보내셔가지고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셀트리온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야심작이라고 볼 수 있죠. 암 유도탄, 여러분들 ADC의 우리나라의 진심인 제약바이오 중에 피노바이오 신약 물질이 곧 공개가 됩니다. 셀트리온은 11월 글로벌 학회에서 ADC 2종을 공개할 예정인데요. 오는 29년까지 각광받을 현재 시장의 최고의 신약 키워드인 ADC 항체 약물 적합 항암제를 상용화한다는 선언을 자, 11월 달에 하게 됩니다. 자, 29년 첫 제품 상용화를 목표로 ADC 신약 물질 3종과 다중항체 물질 3종을 선정해서 개발하고 있는데 이 또한 11월 달에 모두 다 오픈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를 넘어 신약 개발 업체로서의 모멘텀까지 얻게 되기 때문에 지금 올해 하반기만 넘게 되면 내년 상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자, 셀트리온으로 집 사겠다라는 소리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의 상호 교환성, 삼상서 동정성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식품의약품 FDA에서 자, 유플라이마와 휴미라 간의 상호 교환성 확보를 위한 변경 허가 신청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상호 교환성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미국에 있는 제도인데 약국에서 오리지널 의약품을 대체해 처방을 할 수 있는 미국의 제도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성분명으로 처방전을 발행되는 미국의 처방 시스템에 따라 시장 점유율을 확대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대체약을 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의사한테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고 사인해야 되고 뭐 써야 되고 정말 까다롭거든요. 근데 미국은 약국에서 알아서 할 수 있을 만, 자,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상호 교환성에 대체할 수 있는 오리지널 의약품의 바이오시밀러가 허가 나온다는 것은 자, 어마어마하게 메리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호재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유플라이마는 지난해 연간 매출액 1435억을 기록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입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이 1470억으로 가파른 성장을 보이고 있다는 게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 휴미라는 지난해 한화 약 18조 7천억을 기록한 블록버스터 의약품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번에 FDA에서 유플라이마 휴미라 간 상호 교환성 확보가 되면 시장 침투력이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오늘 21선 하단 자리에서 꼬리 한번 찍고 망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이제 하나만 남았습니다. 20만 7천원과 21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 신고가 흐름과 함께 패턴 자체가 내년 상반기로 넘어가기 위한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하방 경직이 보이고 있는 전 저점을 높이는 자리가 꾸준히 만들어지고 있고, 특히나 21선 오늘 밑에 꼬리가 단 게 참 이뻐 보입니다. 자, 21선과 5일선의 샌드위치만 들어가도 되고요. 특히나 20만 5천원에 5일선 안착한 후에 다시 한번 더 단봉으로 횡보한 후에 다시 21만원 돌파도 가능합니다. 자, 요즘의 분위기가 좀 틀리졌죠? 다시 말해서 삼바는 value up에 탈락을 했고 셀트리온은 value up에 포함되다 보니까 연일 기간에 매수가 들어옵니다. 특히 금융투자가 며칠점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금융투자는 또 장단점은 있어요. 금융투자는 올해 말까지 배당을 좀 노리기 위해서 들어오는 물량도 있고, 단기적 패시브 물량이라고 좀 들어올 수 있는데, 한 번 들어오게 되면 꾸준히 들어오고 또 빠지게 되면 꾸준히 빠지는 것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자, 그래도 안 들어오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삼바를 매일 매도하는 거 보게 되면, 삼바 매도 후 셀트리온을 들어오는 걸 보게 되면, 자, 역시 내년 상반기를 좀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셀트리온이 상반기 가치는 훨씬 더 높다라는 것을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의 포지션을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혼자 하십니까? 음봉 공략도 해야 되고요. 저점 매수도 해야 되고요. 어디에서 어떻게 들어갈지도 모르고, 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장중에 모니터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있지 않습니까? 하반기 주도주뿐만 아니라 지금 10월장을 준비하는 종목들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상반기와 하반기는 전혀 틀린 시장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로 인해 가지고 수급의 불균형으로 연일 코스닥을 매도하는 시장이었는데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 종목이, 자, 한쪽 섹터가 올라가면 한쪽 섹터가 무너져야 되는 모습이 상반기였다면, 자, 오늘 찍고 있는 9월 26일 목요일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물량 빠지지 않고 모두 다 들어가는 걸 보게 되면, 자, 10월장의 불장은 현재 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체하지 마십시오. 10월장에 상반기에 잃어버린 여러분들의 자금을 10월장에 모두 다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해드리고요. 10월장 주도주를 위해서 세팅을 빨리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지체하지 마시고 10월을 위해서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셀트리온 영상은 혼자 보지 마시고 주변에 스프레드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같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현재 셀트리온의 위치 그리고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설명과 함께 흐름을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일같이 보시고요. 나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화이팅! 고맙습니다.